안녕하세요. 오래간만에 영상으로 찾아온 소담한 작업실입니다. 오늘은 작고 귀여운 게임기를 만들었는데요. 위아래로 움직이는 소담이와 그 뒤로 이어지는 모험의 길을 그림으로 그려봤어요. 이 안에 어떤 스토리로 소담이가 걸어가는지 제작 과정 영상으로 함께 지켜봐 주세요. 먼저 제가 배경으로 쓸 종이는 에이포 용지로 반을 접어서 길게 이어줄 거예요. 그 전에 좀 더 두꺼운 종이에 소담이를 그릴 건데요. 배경 위를 자유로이 이동할 수 있도록 작게 스케치해준 후 펜선을 따라 오리고 수채화로 칠했어요. 이 작은 소담이의 모습으로 스스로가 작아 보이고 제자리 걸음으로 무기력해진 모습을 담았는데요. 그런 소담이를 종이 위 다양한 길을 걸어갈 수 있게 해주는 이 게임기 구조가 어떤 모험을 헤쳐나가는 모습을 잘 표현해주는 것 같아서 이번 작업을 시작해봤어요. 무언가 하나씩 해내면서 느낄 수 있는 성취감과 거친 파도처럼 마음을 휩쓰는 불안함도 길 위에 표현해봤고요. 내리막길에 만난 작은 동굴 안에 막막한 길도 표현했어요. 대신 모든 길은 소담이가 통과할 수 있는 높이가 될 수 있도록 중간중간에 길이를 맞춰보면서 그렸어요. 그리고 중간에서 위협하는 존재도 그렸는데 어떤 깊은 곳에서 나오는 느낌으로 표현했어요. 다음 종이에 잘 이어질 수 있도록 길을 연장해주고 동굴 밖에서 기다리는 괴물을 그렸어요. 계속되는 장벽들도 있지만 그 중간에는 귀여운 구름이나 잔잔한 물 위의 배처럼 도움이 되어주는 장치도 추가했어요. 그렇게 계단을 오른 길은 아까 시작했던 바닥보다 더 진한 분홍색을 칠했어요. 그리고 아늑한 집을 그려 도착지를 완성했답니다. 두 장으로 그린 그림은 뒷면에 테이프로 이어주고 수채화로 표현하지 못했던 디테일한 표현들은 펜으로 대신 선을 그려서 나타냈어요.
벽돌로 차곡차곡 잘 쌓인 길 위에 소담이를 기다리는 띠니와 찰흙이를 그리면서 게임의 지도는 완성했어요. 이제 이 종이를 넣을 박스를 만들 건데요. 제가 사용한 재료는 보드롱, 이쑤시개, 페트병 뚜껑, 낚싯줄, 그리고 나무젓가락이에요. 위아래 굵기가 비슷해야 만들기 쉬우니까 나무젓가락으로 연필 깎듯이 다듬어줬어요. 그림을 고정해줄 나무젓가락을 이렇게 보드롱 위에 세울 건데요. 높이는 삼 센티미터로 위아래 받침대를 만들었어요. 중간에는 낚싯줄을 넣을 예정이기 때문에 작은 구멍을 뚫어주고 상단에는 브이 모양으로 칼집을 내서 낚싯줄이 나중에 지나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줬어요. 병뚜껑을 나무젓가락 아랫부분에 끼워서 그림을 돌리는 역할로 쓸 거예요. 이때 병뚜껑은 하나만 넣어도 괜찮아요. 아래쪽에 다른 장치가 들어가야 해서 받침의 중간 부분은 넉넉하게 공간을 비워둘 수 있게 잘랐어요. 자른 부분은 왼쪽 받침대를 추가로 만드는 데 썼어요. 글루건을 사용해서 받침대 아랫부분을 모두 붙여주고 병뚜껑도 하나처럼 느껴질 수 있도록 붙였어요. 그리고 그림 시작 부분을 왼쪽 나무젓가락에 붙이고 끝부분은 오른쪽 나무젓가락 위에 붙였어요. 그리고 소담이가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는 장치를 만들었는데요. 이쑤시개를 중간에 끼운 병뚜껑을 받침대와 함께 고정했어요. 중간 병뚜껑과 상단 부분을 낚싯줄로 이어서 매듭으로 묶어주고요. 소담이 그림을 낚싯줄 위에 붙일 수 있도록 아래쪽에서 테이프를 붙였어요.
그리고 낚싯줄이 병뚜껑 위에 고정될 수 있게 글루건을 썼어요. 미리 그림과 병뚜껑 부분을 잘라둔 커버를 붙이면 게임기는 다 만들어졌어요. 추가로 아기자기한 게임기 느낌이 날 수 있도록 노란색 보드롱으로 화면과 외곽 부분을 꾸몄어요. 이 게임기는 오른쪽 나무젓가락을 돌려서 그림을 처음 부분으로 돌려야 하는데 나무젓가락을 돌리는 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종이를 엄청나게 길게 만들었었는데 그렇게 하니까 컨트롤하기가 더 어렵더라고요. 허전한 흰색 배경 부분은 포스터 마카로 모양을 그려서 세상에 단 하나뿐인 게임기를 완성해줍니다. 한 손으로는 왼쪽으로 계속 움직이고 다른 한 손으로는 위아래로 움직이다 보니까 이게 은근 재밌더라고요. 무엇보다 이 게임기는 무기력하고 기분이 물렁물렁해질 때 한번 해보면 열심히 걷는 소담이를 보면서 마음을 다지는 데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소담한 그림을 가득 담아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